구월 십구일 국내 야구 롯데 대 한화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롯데 대 홈팀 한화와의 맞대결. 롯데 같은 경우 이제 가을 야구가 보일랑말랑 보일랑말랑 하고 있습니다. 잘하지 않으면 가을 야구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한화에게 일격을 맞았습니다. 반면 홈팀 한화 중심 타선 다섯 명을 박 기자는 이제 독수리 오형제라고 부르겠습니다. 우렁찬 기적소리 독수리 오형제, 그만큼 잘 쳐주고 있습니다. 불사조로 변해가고 있는 한화, 어느 팀과 만나도 자신감 있습니다. 두 게임 연속 대량 득점에 성공하면서 팀 분위기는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 기아와의 맞대결에서도 꼴찌를 하지 않겠다, 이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 보면서 이번 경기 주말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풀릴 것인가 한 번 더 꼼꼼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 원정팀 롯데 같은 경우 이인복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영 승 영 패, 방어율 육 점 오칠, 이 아이를 지금 선발로 내세울 타이밍인가? 정말 아리송합니다. 박 기자는 이닝 소화 능력 오 이닝 퀄리티 스타트가 없습니다. 현재로서 기록은 최근 세 경기에서도 영 승 영 패 답이 없는 상황인데 롯데의 방망이가 숨죽어 있는 상황에서 이인복이 선발로 나선다? 이건 무슨 상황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을 야구 가기 싫다는 건가? 아니면 뭐 포기를 했다는 건가? 아니면 한화에게 기가 제대로 죽었다는 건가? 두 개 중에 한 개예요, 여러분. 자, 이러한 상황에서 롯데는 이인복 선수가 선발로 나서며 불사조 한화 이글스 킹엄이 나섭니다. 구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일칠, 명실상부 한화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외인입니다. 자, 여기에 오 점 육칠 이닝의 소화 이닝을 소화해 줄 수 있으며 최근 열일곱 경기에서 열 경기가 퀄리티 스타트입니다. 승수 또한 최근 세 경기에서 삼 승 일 패입니다. 한화의 불방망이가 이렇게 버티고 있다고 하면 킹엄 이번 경기를 통해서 십 승 달성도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다, 이러한 생각이 들며 득점에서 사 점 구 점 대 사 점 이 점으로 롯데가 앞서고 있지만 최근 분위기만 보면은 거의 휴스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실점에 있어서는 사 점 육 점 대 오 점 이 점으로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수진들 볼펜 방아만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면, 선발 투수가 조금만 길게 던져준다고 하면은 한화 승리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황. 자, 방어율에 있어서도 사 점 칠팔로 한화가 방어율이 더 낮은 상황입니다. 롯데 정신 바짝 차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번 가을 야구 보일랑 말랑이 아니라 바로 겨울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특구나로 가야 됩니다. 부어라 마셔라, 너희는 할 자격이 없어지는 겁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롯데가 무게의 균형을 맞출 것인가, 아니면 보란듯이 한화가 기아와의 꼴찌 순위 싸움에 있어서도 앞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낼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한화 장작 이십 안타를 맹폭을 퍼부으면서 롯데 불꽃놀이 그냥 침 흘리면서 볼 수, 보고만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일 회에 이 점, 이 회에 오 점, 그리고 숨통을 끊는 사 회에 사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팔 회에 이 점까지 터뜨리면서 거의 롯데를 침몰시켰다. 롯데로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게 오 회에 무너져 내린 게 아쉽습니다. 오 회를 이 회를 버텼더라면, 이 회에 오 실점을 하지 않았더라면 상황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한화가 독수리가 불사조로 변한 상황에서 롯데는 이걸 이겨낼 수가 없었다는 거. 여기에 한화 같은 경우 홈런포까지 가동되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해요. 자, 롯데 자랑인 벌떼야구로 한화가 선보이면서 승리를 챙겨갔습니다. 양팀 주말 경기, 과연 롯데가 무게의 균형을 조금이라도 맞추면서 가을 야구 다시 한번 빼꼼히 한번 볼 수 있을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롯데 키 플레이어입니다. 고참 선수들이 해줘야 승리가 따라온다. 무엇보다 이대호, 손아섭, 전준우, 정훈, 뭐 다 잘한 선수가 없어요. 지금 답이 없습니다. 한화에게 개박살 났다는 것은 그만큼 롯데가 자존심 한번 제대로 구겼다는 겁니다. 한국의 명실상부 롯데 같은 경우 강빠따, 강타선을 가지고 있다고 소문난 집입니다. 하지만 한화에게 투수진이 무너져 내리면서 특히나 서원준 선수가 일 점 이 이닝밖에 책임져주지 못하면서 볼펜 나와봐야 의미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불사조의 불꽃놀이를 구경하고 있었던 롯데 자존심 한번 제대로 구겼습니다. 살아나기 위해서는 우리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 손아섭 선수, 안치홍 선수, 여기에 전준우까지 다 살아나줄 필요가 있습니다. 안타부터 초반비부터 바짝 좋아서 갈 필요가 있는 롯데, 과연 중심 타선이 살아나주면서 무게의 균형을 한번 맞춰갈 수 있을 것인가. 롯데의 분발이 필요한 상황. 반면 홈팀 한화 이글스입니다. 할 말이 많습니다. 한화가 아니라 거의 독수리 불사조예요. 정말 멋있습니다. 보기. 지난 경기 장작 이십 안타 맹폭을 퍼부으면서 팀 분위기를 쭉쭉쭉 끌어올리며 승리에 책임을 졌습니다. 특히나 최재훈 선수, 박 기자가 막 뭐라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최근 어제 경기 타자 사 타수 삼 안타 타율 이 할 칠 푼 정말 잘 쳐주고 있어요. 여기에 또 한 명의 선수 김태연 선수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자, 김태연 선수, 자, 핫코너도 맡을 수 있고 이루수도 맡을 수 있고 다방면으로 수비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경기 일 타수 일 안타, 하지만 볼넷을 무려 네 개를 받고 걸어나갔습니다. 상대 투수가 김태연이 올라오면 오금을 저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오줌 질질질질 싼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김태연 선수의 무게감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후반기에 들어온 우리 페레즈 선수 오 타수 삼 안타, 명실상부 한화의 독수리 오형제 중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전체적으로 노시환이라던가 뭐 최인호 하위권도 이제 뭐 막 나가고 있습니다. 한화 불사조로 변했고 옷 색깔만 보면은 구별이 안 가요. 휴스턴하고 비슷합니다. 여러분 메이저리그 휴스턴 알죠? 그만큼 잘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화의 분발이 지금 또 한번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과연 기아와 올 시즌 꼴찌 자리를 두고 다투고 있는데 한화가 그걸 벗어나면서 우리도 이제 꼴찌 그만할란다 한번 할 수 있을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한화가 아니라 불사조의 변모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 빠따는 거의 메이저, 메이저리그의 휴스턴급입니다. 빰따구를 땅땅땅 후려치고 있습니다. 대량 득점을 또 해주고 있어요. 갈 길이 어느 정도 바쁜 상황에서 지금 롯데를 제대로 한번 물어줬습니다. 투수진도 어느 정도만 던져준다고만 하면은 방망이 지금 상태라면 어느 팀과 붙어도 이길 수 있는 분위기. 미친 고춧가루, 미친 한화, 마리화나를 빤 것 같습니다. 정말 보기 좋고요. 하지만 우리는 뭐다? 핸디 언오바를 보고 가야 되는데 왜 한화 언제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올지 모릅니다. 지금은 불사조지만 언제 다시 저 목 돌아간 독수리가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렇기에 핸디 언오바는 꼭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 확실하게 좋은 걸로 수익 한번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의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아 대 엘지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 대 홈팀 서울 쌍둥이와의 대결. 무엇보다 기아 같은 경우 자존심을 지켜가는 시즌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불붙은 방망이 고참들을 주축으로 해가지고 안타 생산하면서 득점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화가 불사조로 변했다고 한들 기아 또한 한치의 양보 없이 꼴찌는 할 수 없다, 이러한 마인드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반면 홈팀 엘지 같은 경우 어느덧 삼 위까지 주저앉았고 그 삼 위 자리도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지금 뭐 엔씨라던가 추격해오는 팀들이 만만치 않고 있습니다. 더욱더 분발이 필요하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와일드카드까지 가라앉을 수 있는 엘지, 점차적으로 내리막길을 제대로 탔습니다. 미끄럼틀 타고 쭉쭉쭉 흘러내리고 있는 엘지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발이 필요하다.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엘지 임찬규가 나서는데 지금 창규가 나설 때가 아니에요. 에이스 누구라도 끄집어내가지고 던지게 해야 됩니다. 원정팀 기아 같은 경우 맹덴이 나서고 두 팀 간의 투수의 차이는 묵직하게 느껴지고 타선 빠따의 차이 또한 하늘과 땅 차이. 엘지 같은 경우 타선이 터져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투수들이 더욱더 골머리가 아픈 상황입니다. 기아의 선발 투수 맹덴 선수 사 승 삼 패 방어율 사 점 사사, 여기에 이닝 소화 능력 오 점 삼삼 이닝입니다. 유일하게 남은 외국인 선수예요. 왜? 브룩스 선수 대마 빨고 집에 갔기 때문에 맹덴이 그 빈 공간까지 채워줄 필요가 있다. 일본이 외국인 선수 데리고 온다고 하지만 언제 올지 기약은 없고 방망이가 살아나 있기 때문에 맹덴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는 기량 다해서 할 필요가 있다. 반면 엘지 같은 경우 지금 삼 위 자리도 위태위태합니다. 삼성에게 이 위 자리 내주면서 정말 마음이 아픈 상황. 후반기 시작만 하더라도 대권 노리니 우승할 수 있니 할 이런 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엘지 참으로 뚜껑을 열어보니 허무하기 짝이 없는 상황. 삼 위 자리까지도 지금 위태위태해지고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가 선발로 나서면 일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오칠 이닝 소화 능력 오 이닝입니다. 아홉 경기 중 퀄리티 스타트가 네 경기고 하지만 세 경기에서 최근 세 경기에서는 승수 없이 일 패만을 안고 있는 임찬규 선수. 지금 분위기, 빠따의 분위기가 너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팀 득점은 삼 점 구 점 대 사 점 오 점으로 엘지가 앞서고 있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만 뽑아본다고 하면은 기아의 방망이 또한 무시 못할 상황이고 엘지의 방망이는 한없이 침울한 상황. 자, 실점에 있어서 오 점 오 점 대 사 점 삼 점으로 엘지가 앞서고 있지만 이 단단한 방패는 언제까지 버텨줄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왜? 야구는 분위기 싸움입니다. 타석에서 지원, 득점 지원을 해주지 않다고 한다면 투수들도 어깨에 힘이 빠지는 겁니다. 과연 타선이 엘지의 투수진에게 어깨에 힘을 한번 실어줄 것인가, 아니면 또 한번 미끄러지면 삼 위 자리까지 위태위태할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기아가 승리를 가지고 갔고 무엇보다 엘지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칠 회에 사 실점을 하면서 결국 패하고 말았다. 홈런 세 방을 허용한 엘지입니다. 정말 아쉬운 게 짝이 없고 안타 생산 능력을 키워가면서 득점도 하고 있긴 하지만 뭔가 안 맞습니다. 내리막길을 제대로 탄 느낌이에요. 이거 내리막길 한번 잘못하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길이 없다. 일 층인 줄 알고 내려가는데 알고 보니 밑으로 지하실이 몇 층 더 있다. 이게 현실입니다. 과연 엘지 하위권 기아를 상대로 해서 승리를 가지고 가며 주말 경기 또이또이 상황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기아가 한 번 더 잡아내면서 한화의 맹추격을 피해 달아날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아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최형우 선수와 터커 선수를 뽑아봤고 무엇보다 터커 선수 후반기에 지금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한국이 좋아요, 나는 떠나기 싫어요, 재계약해줘요, 이런 모습입니다. 삼 타수 이 안타 홈런포 쏘아 올려줬고 여기에 황대인 선수까지 홈런포에 가담했습니다. 특히나 김선빈이라든가 최형우 선수 고참 라인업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상위권 최원준 선수 리드오프가 살아나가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하위권에 뭐 박찬호라든가 한승택, 여기에 이창진까지 안타에 보탬을 해주면서 팀 득점이 살아났다. 투수진 또한 나쁘지 않아요. 지금 뭐 기아 같은 경우 좀 리빌딩 느낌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 맹덴이 나섭니다. 맹덴이 누구냐? 에이스 외국인입니다. 과연 이번 경기 엘지 상위권에 있는 팀을 상대로 해서 승리를 가지고 가면 그만큼 자신감이 쭉쭉 오르는 거고, 기아 같은 경우 한화를 상대로 했기 때문에 꼴찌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자존심은 지켜가자, 우리 돈이 없지 우리가 자존심이 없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아.
과연 이번 경기 주말 경기 엘지와의 경기에서 이 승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반면 홈팀 엘지 서울 쌍둥이입니다. 미끄럼틀 타고 어디까지 내려가는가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보어 선수가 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그래도 팀 분위기를 쇄신하려고 하고는 있지만 나머지 안타 생산력이 너무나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팔 번에 배치하는 팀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답답한 상황. 보어 배 한번 보십시오. 뱃살 한번 잡아 흔들고 싶습니다. 자, 김현수 선수 팀의 기둥이 되어야 할 선수 또한 키 플레이어를 뽑아봤고 최근 타격감에 있어서 채은성과 김현수 쌍으로 주저앉아 있습니다. 내리막이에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위 자리를 삼성에 내주긴 하고 삼 위까지 깔아앉았지만 자, 삼 위도 이제 마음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두 엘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투수진이 살아있는데 투수진의 힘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타석 지원이 없다고 하면은 투수들도 힘이 빠지는 상황. 투수진은 나쁘지 않은 엘지 타선만 집중력 있는 공격을 해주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주말 경기 위 또이또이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엘지 과연 어떻게 경기를 해결해 나갈 것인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냥 추석 연휴에 삼 위 자리 내줄 수도 있습니다. 엘지 선수들의 분발을 기원하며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기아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기아 야구의 질이 확실히 좋아졌다. 하지만 분명 문제는 한가득, 고참들이 집중도가 떨어지면은 거의 완전 깔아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 김선빈이라든가 최형우의 집중도가 굉장히 솟구쳐 있는 상황이고 투수진 언제 방활이 일어날지 모르고 알 길이 없습니다. 그만큼 불안불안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외국인 터커가 한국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 중이며 마시간 엘지의 선발, 차, 마시간 엘지의 지금 뭐 타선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선발의 차이를 과연 극복하면서 타선의 문제점 또한 엘지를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양팀 이러한 경기는 핸디 언오버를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